우리 사람 구해서 롤, 롤 내전 할까 그러면?
아니, 안 들, 안 들려.
롤 내전?
그 호진끼리 팀장 해가지고 오 대오 롤 내전하면 이거 완전 딱이네.
좋아.
오, 예.
어떻게 해, 그러면 누가 누가 먼저 뽑아요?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하면은 삼, 이, 일 하고 할래요?
가위바위보 하시죠. 오케이.
삼, 이, 일.
아, 뭐야, 똑같아.
뭐야? 묵, 묵. 다시 할게요. 삼, 이, 일.
누가 졌어?
호진 승, 호진이 호진이 졌어.
호진이 졌어.
호진이 이겼어, 호진이 이겼어.
어느 호진이야?
저요, 저요, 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스나랑님 뽑을게요.
강소연 뽑을게요.
그렇지, 그렇지.
어, 저는 그러면 선생님.
오, 저 유찰 아니군요.
아니, 저 선생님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지씨 뽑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이게 잘하는 순서대로 확실히 가네.
나땅님 뽑을게요.
오.
잘하는 순서대로 이게 다 지- 말로는 질게임이라면서 이게.
질게임 아니야 이게.
에투샤 뽑겠습니다.
아, 나이스.
망님 뽑을게요, 그러면.
오케이. 그럼 우리는 야따님.
야, 야따 일로 오세요.
아, 우리 뭐야? 우리 에이피 너무 많은데 에이디 없어요?
나 에이디 할까?
아, 설마 올라프하진 않겠지? 아, 뭐야? 그거 요네 트롤하네.
아, 나 할 줄 알아.
에투샤가 트롤하는데 스웨인 말고 딴 거 한다.
아, 코그마케 에이디 없다며.
아, 에이디 있어. 너, 너 해.
아, 필요 없어?
하고 싶은 거 해.
아, 필요 없으니까 할게.
누나가 하는 거야 이런 거.
아니, 저기 빡겜이야. 저 뭐야? 비에고 뭐야? 저 사람 오리아나?
미드.
top, top룰루인가? 야, 우리 이거 인베 갈래? 서로 인베 오면 개세긴 한데.
오, 임, 인베 가자, 인베 가자.
우리- 어?
어디 갔어 다?
야, 쟤네도 왔나 본데.
왔나 본데?
와드.
알겠습니다. 여기 인정.
우리 블루 봐줄까?
어, 그냥 그 갈 때 빼꼼만 해요. 빼꼼만.
아, 오케이, 빼꼼만 할게요.
숨어 있을 수도 있어.
같아. 무서워. 어?
왔다.
어, 왔다 왔다. 와!
아니냐고 이거.
안 돼! 야, 큰일 났다 이거.
아이, 방풀이네 이 사람들.
야, 큰일 났다. 일로 가면 일로 가면 안 되잖아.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
이런 젠장.
이런 진짜.
갑니다.
인베 승리는 졌다고 봐야지.
핸디캡 핸디캡.
아, 핸디캡, 핸디캡.
맞아, 근데
나탕이 원딜로.
원딜 이 킬이네?
아니 이거 방풀 보고 갈게요 끝나고. 아니 뭐야?
나땅아.
아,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우리 팀이 준우승한 이유가 있었어. 원딜로 뭐 요네랑 그 근딜 맞딜 해주는 거 봐요, 호세.
아니,
역시 유나땅 때문이었구만.
나이스.
나이스.
제발.
와 뭐하니 투샤야.
네.
와 뭐야 따윤이 무죄.
아니 아니 아니. 따고 죽었잖아.
예.
한번, 한번 봐주세요, 뒤쪽.
네, 미드 근처 봐드릴게요.
아, 나이스.
나이스.
Bottom 미아.
아,
선생님 이거 나 땅이 다음에 사지 마세요. <laughs>
확인. 유나 땅 트롤 확인이요.
나이스.
예.
오리 하나 왔다, 오리 하나 왔다.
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뭐야, 라인 바꿨는데.
전령 안 하네? 전령 안 하네?
근데 하나도
아!
아니!
어, 까비.
뭐함!
가볼게!
천마딜, 천마딜, 천마딜!
나이스!
투샷 실버 상대로 스웨인 하니까 재밌어?
맞다.
어, 이득 봤어, bottom.
<laughs> 어, 그래 그래.
재밌어. 나 제약골이야, 조용히 해.
아니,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아, 용까지, 용까지.
혼자 먹어도 됨. 가도 됨.
나 가도 돼요? 오케이, 확인.
네.
나이스. 이거 재워, 여기 재워, 여기 재워.
할 수 있음? 네. 제가 다 지울게요.
나이스.
나이스.
감전.
오.
루, 루, 룰루 노, 노스펠.
예.
빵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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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딩.
오케이, 룰루 no spell 확인.
강소연 룰루한테 씨에스 지는 중.
<laughs>
아!
<laughs>
방금 동전들. 어, 역전함.
이 새끼 맵 잘 보네.
아니, 어떻게 룰루한테 씨에스를 지?
어디 룰루한테 지금.
사람이?
시스템 사고.
예.
전령 일 분 사십 초.
이제 진짜 끌려도 이김.
오케이.
초식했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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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어, 레드 들어가실?
어, 들어갈 듯?
여기, 여기, 여기.
내 생각엔 탑룰루 좋은 듯.
오케이, 오케이.
예, top 룰루 좋은 듯.
<laughs>
안 끌어, 빼자, 빼자, 빼자. 쫄았다, 빼자.
네, 네.
와 뭐야?
오케이, 확인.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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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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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그렇지, 여기.
뺄 수 있으면 빼!
나 궁 빨라. 나 궁 빨라.
아!
이거 top이 트롤 해가지고 전령 뺏김.
우리 팀 정글 맨날 정글만 먹음.
음, 응, 아니야. 걸어 내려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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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텔 있긴 해.
룰루. 줘, 주고 top 밀어, 주고 top 밀어.
빼자.
텔 주고 top 밀으라 해.
주고 top 밀어, 주고 top.
주탐. 안 싸워?
주고 밀어, 주고 밀어. 주고 밀어, 주고 밀어, 주고 밀어.
<laughs>
안 싸워?
우리
안 싸운대.
소통.
안 싸우면?
안 싸운데 씨발 텔 타야 된다, 텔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
오케이, 빠져. 안 싸우면.
아, 우리 물렸어, 물렸어.
주고 밀라니까 이 트롤들아.
<laughs>
이거 민다. 나 이거 밀게.
어, 민다, 민다, 좋다, 좋다, 좋다.
네.
붙어주자, 붙어주자.
어, 뺄게, 뺄게, 살짝 뺄게, 살짝 뺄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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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끌어들였어. 끌어들였어, 비에고 끌어들였어.
타워 하나 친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 심해 쟤는. <laughs>
어?
나 집탐, 나 집탐.
이게 팀 게임이 우리 top 지금 팀플레이 흐트러뜨리는 말하는 중.
야 이거 우리 한번 따볼까? 야 뒤로
어, 괜찮을 것
쌈 봐도 돼, 쌈 봐도 돼.
한번 크게 돌아봐.
같은데 한번 해보는 거 괜찮아. 지금 타이밍 좋아. 지금 타이밍 좋아.
쌈 봐도 돼.
아,
지금 크게 한번 돌아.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들켰다 들켰다. 야 그냥 가 그냥 가, 가. 와.
아까비!
야 역시
아, 까비, 안 나왔어, 까비.
어, 맞, 맞긴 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야따 나이스.
근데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하자.
아, 나이스.
<laughs> 여전히 한결같아. 좋아. 가!
싸워, 싸워.
근데 개멀어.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각 봐, 싸움 각 봐.
노텔 많이 몸, 많이 몸, 많이 몸.
아이고 슈발 뒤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우리 팀 화이팅.
네. 비에고, 아이, 어, 그래, 못 피해요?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나이, 나이스 역시 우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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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그모.
원딜, 원딜, 원딜.
팀.
나 씨씨 계속 넣으면서
나, 나 이니시 개,
원딜,
날라가는 중.
개깔람.
나이스!
할만해?
원딜, 원딜.
비에고, 비에고, 비에고.
아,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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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도망쳐, 도망쳐!
아.
여기서 끌면서 스웨인이 열면
야, 이거 내가 한번.
나도,
좋음. 스웨인 하자,
오,
나도 좋아.
스웨인 하자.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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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일어났어, 돈 없어요. 아까 빠졌어요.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코고모, 코그모, 코그모.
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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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겁나.
고마워, 보는 중.
코모, 풀.
아, 시체 배달돼.
아!
어, 아,
비에고.
아!
아.
<laughs>
예, 와드, 그 와드 해야 됨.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어제 슬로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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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야, 이거,
해봐, 해봐, 해봐.
여기, 여기.
이거, 비에고 모임, 비에고 모임.
혼자 안 돼, 혼자 안 돼? 어, 여기 오리아나 텔.
어, 어, 저 미친놈 뭐야?
예, 아, 아, 씨발, 이게 뭐야?
두 명이요?
아이, 씨발, 시체 배달.
아니!
예, 저 미친놈.
아, 벌써 살았저게?
아니!
원딜 봐, 원딜! 원딜, 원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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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
아!
사람들.
<clears throat>
뭐야?
가자, 가자. 이번에 다 받아먹자.
네.
밑으로 좀 천천히.
요네 보여주나?
요네랑 나 나왔어요.
요네 보여주나?
고고고고고. 천천히 해봐, 긁으면서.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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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요네 이번에 한번 보여줘야 돼.
아, 필요 없어요.
아야.
어?
어?
소연 씨 뭐임? 뭐, 왜, 왜 일부러 엑스맨 같은 건가, 혹시? 이거 게임. 게임이 엑스맨인 거지. 왜냐면 이제 전령 때 죽고, 용 때 죽고, 딱 그럴 때만 죽는 거
bottom 타고.
이게.
봐서는. 왜 우리 제압이 안 붙냐?
어?
왜 보나?
하나 더 못 미나?
밀 수 있을 것 같아. 더 때려봐요.
bottom 민다, bottom 민다. Bottom 민다. Bottom 가야 될 듯.
집 끊어봐. 스웨인 집 끊을 준비해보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엘리전 해보게.
지금 준비, 오케이, 오케이.
아, 가요?
엘리전 해보게.
오케이, 오케이.
집 어떻게 잘 막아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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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집 가봐. 우리가 이거 엘리전 한번 해봄.
어, 끌어볼게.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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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끌어보자, 끌어보자.
얘네 오인이다, 오인.
끌어볼게.
여기 비에고도 와요,
아니, 이거
끌어볼게,
비에고도 와요,
잠깐만.
끌어볼게.
뒤에.
요네, 요네 뒤로 가봐. 텔탈 준비해봐, 요네.
끌어볼게, 끌어볼게, 끌어볼게.
어, 요네 텔타 준비.
요네 텔탈 준비해. 빼, 빼, 빼. 요네 텔탈 준비.
텔타 준비.
어, 여기, 여기 맞는 거야, 텔탈.
야, 아, 미안해.
아이, 텔탈, 텔탈.
아, 지금 아, 빨리 붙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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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야, 밀어, 밀어, 야, 야, 막아, 막아, 막아.
밀어, 밀어, 밀어. 집, 집 무조건 끌어.
<laughs> 씨발.
그렇지, 끝내줘.
집 무조건
멸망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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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전이야, 엘리전.
이겼어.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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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개때려, 밀어.
나 지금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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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무시하고 때려, 무시하고 때려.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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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무시해.
무시, 무시.
끝내.
무시한다고.
나이스, 스웨인 캐리! 스웨인.
이거지, 이거지.
와,
벨스 캐리
이거, 이거, 이거.
딜량 보자, 딜량.
오, 나이스.
딜량 보자.
야, 근데 이게 나는 그렇게 생각해.
꿈에서 누가
딜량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
와, 레전드.
뭘 했는지가 중요해.
노틸레 비슷함,
뭐해?
어.
요랑 비슷하게 딜럼.
벨베스 딜량 실화냐?
아니, 다 잘했어. 근데 백도 하고, 나 집 맞고, 우리 집 맞고.
맞아, 맞아. 잘했어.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소연.
음.
오더는 인정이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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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진 씨.
아니, 넥서스 때리라니까 왜 오리아나 잡아? 당신 진짜 돈 받아 엑스맨이지, 진짜로.
아니, 그만큼 오리아나가 우, 우리 팀이 타워 같으니까 오리아나 뭘 못하게 한 거지 내가.
당신 이거 승부조작이잖아. 진짜 말해봐봐, 이거. 어? 아니, 오리아나.
그거 안 했으면은 딜량 당신보다 낮았을 듯 내가.
어.
<laughs>
아, 그러니까.